저희 학교는 외주도로들이 잘 돼 있잖아요. 무료하고 또 피곤하고 그럴 때는 가끔은 제가 그 외곽도로를 한 바퀴씩 돌아요. 한 3, 40분 정도 이렇게 천천히 타박타박 걸면, 걷다 보면 동네 어르신들도 산책하시는 분들도 만나게 되고, 학생들 농구하고 뭐 먹고 학생회관 앞을 또 지나가게 되고 하면서, 아, 이게 젊은 분들, 젊은이의 느낌을 또 아니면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저는 그 외주 도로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립대 2005년에 석사 입학했고요. 2014년에 박사까지 석박사 과정을 다 시립대에서 마치고 지금 현재는 건설사업관리 전문회사의 영업본부장의 직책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2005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니까 내 나이가 한 30대 중반쯤 됐을 거예요. 그때 내가 이제 공부를 하려고 시립대 처음 노크를 했던 그런 때인데, 저한테는 굉장히 간절한 순간이었어요. 시립대에 입학하는 게요. 그래서 그 뭔가 치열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와중에 바로 직전까지 제가 일본에 연수를 갔다 왔었어요. 일본에 연수를 갔다 와서 뭔가 나의 자기 발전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을 게 있을까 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아, 공부를 더 해야 되겠다. 그때 제가 처음 노크했던 분이 이제 저 지도교수였던 구교진 교수님이었고, 또 흔쾌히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의기투합이 있었고, 학교의 커리큘럼에 따라서 이제 입학 절차를 진행 중에 제일 마지막 과정이 면접이더라고요. 면접관들이 한 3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공부하려고 하는 그 의지를 어떻게 담아낼 수 있을까? 혀로 뭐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뭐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겠지만 좀 더 간절하고 내가 열정적으로 비출 수 있는 뭔가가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제가 큰 절을 한번 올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면접이 끝나는 말미에 내가 저의 의지를 이렇게 좀 표현하면 호소력 있게 다가가지 않을까 싶어서 내 간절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입학할 수 있도록 부디 윤호해 주십시오 하면서 일어나서 제가 큰 절을 이렇게 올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역시 합격 통지를 받았죠. 그래서 큰 절의 의미는 사뭇 무의미하게 지나간 건 아니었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살아가면서 사회생활 하면서도 이런 간절함을 뭔가 표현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 뒤에 이제 뭐 그런 비슷한 얘기들이 또 있을 법한데요. 간절함과 나의 열정과 의지를 가만히 있으면 표현이 안 돼요. 또 알아주지도 않잖아요. 그런 것들이 서로 전달이 됐을 때 올 수 있는 반대급부는 분명히 있다. 이런 하나의 또 큰 전기를 마련했던 계기가 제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일화를 갖게 되는 계기하고 연동이 되더라고요. 제가 시립대를 졸업하면서 어떤 커뮤니티, 네트워크, 이게 막강해지더라고요. 지금의 나의 소셜 포지션을 자리매김시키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이제 지금 공부하는 학생들은 모르는데 나와 보면 알아요. 나와 보면. 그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나의 학업은 엄청나게 큰, 학위도 마찬가지지만 엄청나게 큰 기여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 지도 교수님은 저한테 영향을 아주 심대하게 주신 분이죠. 제가 셋째가 딸이거든요. 셋째가 나오는 병원에 그 위로 방문을 해주셨어요. 야, 참 이 교수님이 학생들만 가리키면 되는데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져주시는구나. 그게 얼마나 기뻤겠어요. 애엄마 마찬가지. 뭐 부끄럽기도 하고 뭐 민망하기도 하지만 그 소중한 생명이 나왔다는 그 소식을 듣고서 한 걸음에 달려오셨다는 그 관심과 사랑이, 와, 이게 제자에 대한 스승과 은사의 사랑이구나 하는 걸 느끼게 돼서요. 지금은 영업을 이제 총괄하는 건설사업관리본부장이고요. 영업을 한다는 거는 그래요. 모든 재화와 용역과 서비스를 팔아야, 또 이거를 뭐 수주한다 그러잖아요. 수주해야 직원들이나 조직이 먹고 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파는 행위들, 수주하는 행위들에 대한 첨병이 이제 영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최전선에서 남들보다 한 발짝 더 뛰고 더 고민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악착같이 해서 수주도 하고 팔아먹기도 하고 해야 우리 마인 엔지니어링 사무소는 CM 전문, 공공 CM만 전문으로 하는 회사지만 직원들이 거의 한 800명 돼요. 그 800명을 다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조직의 책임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중에 한 사람, 한 영역을 차지하고 있다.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이제 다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책임을 면탈하는 자리에 있다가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자리에 올라가게 돼요. 그건 뭐냐면 내 밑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책임감이 이제 따르는 거고, 그러면 여러 가지 부수적인 것들이 따라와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죠. 뭐 좋은 거라 그러면 직급이나 직책이나 급여나 이런 것들이 좋은 걸 거고, 나쁜 게 있다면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에서 내가 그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이런 리스크들을 항상 따라다니죠. 이 부사장이라는 직책은 직급에 대한 이야기고요. 저는 직책상으로는 CM, 건설사업관리 영업을 총괄하는 본부장이에요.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어디 숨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책임을 회피할 자리가 없어요. 실적에 대한 책임 당연히 갖고 가고 짊어져야 되는 거고요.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대한 책임 마찬가지로 짊어져야 될 그런 자리인 거예요. 회사 내 쪽으로는 사실 뭐 인원이 상당히 많은 회사예요. 지금 한 750명 정도 되는데, 결국은 존속하고 영위, 기업의 존재 가치는 뭐 다 아시다시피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이윤이라는 건 결국은 다 구성원들이 윤택하게 또 경제적으로 또 가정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뭐 그 앞단에서 첨병 역할을 하고 있으니 그 갖고 가는 부담은 상당히 과중하죠. 그렇지만 능히 다 감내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열정, 뭐 이거면 다 누군가는 해야 되는 거고, 또 우리 시립대 나왔다는 그런 자존감과 자부심, 뭐 그런 것들이 더더욱 현업에서 발현하게 돼서 저는 우리 조직이 좀 더 탄탄해지고 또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또 좀 더 확장돼서 지금은 한 CM 업계에서 한 3, 4위 정도의 수준으로 갖고 가고 있는데요. 더 1, 2 그룹에는 들어갈 수 있게끔 계속 꾸준히 꾸준히 진일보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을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각오를 갖고 살고 있죠. 제가 담당했던 프로젝트가 저기 신도림에 있는 디큐브시티예요. 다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 제가 개발했던 개발 PM이에요. 그 이제 연탄 공장을 11만 평으로 일본의 롯본기 힐즈를 표방해서 비슷하게 지어놓은 우리나라 복합시설의 최초 효시의 작품이죠. 뭐 호텔 있고 영화관 있고 뮤지컬 극장 있고 아파트 들어가 있고 상업시설 뭐 백화점 들어가 있고 뭐 다양한 시설이 집적되어 있는 우리나라 최초 작품이거든요. 그거를 개발했다라는 아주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지금도 살고 있는데, 그 프로젝트를 누가 <clears throat> 컨설팅을 했냐면 일본의 롯폰기 힐스를 개발한 모리 빌딩에서 컨설팅을 했어요. 굉장히 큰 비용을 주고 컨설팅을 의뢰했거든요. 그런데 그쪽에서의 전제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 이거를 운영해야 될 사람들을 보내라. 연수를 시켜주겠다. 장기 연수를 시켜주겠다. 제가 일본어를 제2 외국어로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건 독학을 했어요. 근데 내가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복합시설을 개발하는 개발 담당자로서 내 후배들 다 조각을 해가지고 팀을 꾸렸는데 보니까 애들은 다 네이티브야. 근데 나는 외국어를 하나도 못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제일 쉬운 거, 난 제2외국어 불어를 했는데 일본어 한번 해야 되겠다 생각을 딱 하는 순간 뭐였냐면 그 다음날 바로 일본어 학원에 학원 수강했어요. 그래서 새벽에 6시 반, 그 바쁜 와중에 새벽 6시 반 종로에서 들고 저희 기상시간은 새벽 3시 일어나서 숙제해 가야 돼. 그래서 한 2년 정도 하게 되니까 이제 회사에서 이제 뽑게 돼요. 야, 이 프로젝트 관련자 중에 그 일본어 하는 사람 연수 보내란다. 모리에서. 그래서 뭐 당연히 뭐 내가 핸들링하고 있었고 또 내가 일본어 또 되는 사람이고 한 2년 하니까 되더라고. 쉬워요. 가게 되더라고요. 그 기회가 결국은 이제 나의 오늘을 만들어 놓게 됐죠. 그래서 그 커다란 복합단지를 기획하고 개발하고 운영까지, 그 제가 운영팀장이었어요. 한 3년 동안 그 오픈하고 나서. 이 디큐브시티라는 게 뭐 엄청난 마스터피스예요. 걸작품이에요. 거기에 들어간 회사들도 다양한 업종의 회사들이 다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뭐 심지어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이 건축직들이 갈 수도 있는 자리죠. 뭐냐면 거기 멸종위기종이 있었어요. 맹꽁이가. 맹꽁이가 멸종위기 2종이에요. 이거가 동네에서 자꾸 삐약삐약 대니까 환경당국에 신고가 들어가니까 옮겨라 이러더라고. 옮겨라. 이거를 처리 방안을 제출하라. 그래서 환경영향평가 7번을 받았는데 그게 결국은 맹꽁이를 잡아서 서울숲에다 옮겨놓고 거기다 3년 공사하는 동안 길러놨다가 다시 잡아서 여기 연못에다 갖다 놓는 이 단군 이래 최초의 프로젝트가 벌어지게 되는데, 지금도 이제 네이버 검색하면 나올 때 맹꽁이 아빠 장기석 치면 이렇게 쫙 나와요. 관련 기사들이. 오래된 얘기지만 딱 그렇게 적시해서 맹꽁이 아빠 이렇게 치면 나와요. 그런 맹꽁이를 제가 사랑하게 됐어요. 한 생명 한 생명이 너무 귀한 거야. 그게 살려고 올챙이들이 말이야 삐약삐약거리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산소 먹고 막 이런 거 보면서 들고 날르고 막 맹꽁이 성체 잡아가지고 데리고 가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한 생명이라도 한번 살려보겠다. 그런데 이가 와가지고 그 이듬해 보니까 삐약 소리가 나요. 꽥꽥 소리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서울시에 지금 그 보고서만 이만큼 돼 있어요. 그런 경험도 있고.
이게 보면 영역들이 있다고 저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출할 수 있는 영역들이 있어요. 거기에 다 실무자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굳이 재래적인 전통적인 학문, 취업 방향만 생각할 게 아니라 자구책으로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한 경험자하고의 discussion, 또 찾아보는 그런 노력들, 이런 것들을 같이 연동해서 나도 노력, 국가적으로 노력해야지 앞으로 10년 금방 눈 깜빡 깜빡깜빡하면 10년 그대로 진행이 돼요. 근데 현재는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 내가 안주하고 좌절하기보다 조금 더 나도 그런 노력들, 아까 뭐 제 개인적인 얘기했지만 이 기술자들은 외국어를 하면 상당히 있어 보여요. 내가 뭐 어떤 외국어라도 내가 영어를 잘한다? 내가 영어가 회화가 잘 된다? 영어를 하고 뭘 한다, 중국어를 하고 일본어를 한다 그러면 난 주머니에 뭐 하나 칼을 차고 있는 거예요. 내 이력서에는 영어 회화 가능, 영어 바이어 접촉 가능. 이미 그러면 나는 해외 접촉하는 바이어 영역 쪽으로 진출할 수 있잖아요. 그 기술하고 뭔 상관이 있어. 그렇죠? 근데 준비하면 얼마든지 점프할 수 있는 해외 사업, 그 분야도 상당히 많아요. 내가 해외 사업부에서 해외 사업 수주도 한번 담당해 봤는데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폭이 넓어져요. 깊어지고. 제발 나는 우리 학생들한테 좌절하지 말라. 또 실족하지 말라. 찾아라. 구하라. 열릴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지네요. 네. 내가 경험한 거라. 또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